자, 오늘 독해 18번부터 31번까지야. 독해 할 때 내가 예문 써달라는 거 꼼꼼하게 예문 써주고 필기 꼼꼼하게 하면서, 그러니까 여기가 아직 어려운 부분이 아니야. 그래서 양적으로도 좀 많이 나갈 거고, 그래서 앞에 있는 워크북도 하면서 니네가 해줄 부분은 역시나 단어를 챙기는 게 니네가 꼭 해줘야 될 부분이야. 자, 보자. 앞에 있는 18번부터 네 문제 21번까지 바로 보도록 할게. 18번 봐. Melvin bought a very fancy. 자, fancy는 아주 멋진이라는 뜻도 있고 그 다음에 expensive라고 해서 값비싼이라는 뜻도 있어. 여기에서는 아주 멋진이야. 왜냐면 뒤에 나오는 내용 때문에 그래. fancy라는 단어. 자, 요거 예문 찾아봐. 아주 멋진 brown 재킷을 어떻게 샀다. 그는 이 옷을 돈을 지불했고 그리고는 walked home, 집에 걸어왔지. Feeling happy. 분사 구문이겠다. 뭐뭐 하면서 동시 동작으로 해석하면 되지. 그는 특히나 아주 기뻤다. 왜냐? 옷이 on sale이었으니까. 봐봐. on sale이라는 단어부터 먼저 한번 봐볼게. on sale이라는 단어는 두 가지 뜻이 있는데 하나는 판매 중인이고 또 하나는 할인 중인이야. 자, 판매 중인, 할인 중인. 이게 두 개가 sale 위에 있다라는 거고 판매를 위한 것일 때 for sale은 판매 중인이야. 이거 판매하기 위한 거예요. 이런 말이야. 구별은 되지. 판매를 위한 거다 할 때 for sale. 자, 할인 중인. 그러면 이 두 개의 뜻은 어떻게 구별을 하느냐라고 하면 여기 문맥에 할인 퍼센트 같은 게 나와 있잖아. 그러면은 할인이고 그게 없으면 그냥 판매 중인이야. 자, 할인 중이었다. 그리고 그는 정규 보통의 가격, regular price. 이게 이제 보통의 가격을 regular price라고 그래. 보통의 가격에 normal한 price의 50% 할인된 가격을 지불했다. 하지만 자, 여기서부터 중요하네. 하지만 멜빈의 행복은 오래 지속하지 않았다. last는 persist라고, 자, persist라는 단어 써봐. 지속하다라는 뜻이야. 두 번째 예문 찾아올 단어가 persist야. persist. When he got home, 그가 집에 왔을 때 he noticed, 그는 알아차렸다. 세 번째 notice, 이거 예문 써라. Realize 같은 건데 알아차리고 깨닫는 거야. 눈으로 보고 알아차리는 게 notice야. 그 다음에 that 이하 명사절. 예? One arm of the jacket was longer than the other. 재킷의 한쪽 팔이 다른 한쪽 팔, 두 개니까 one the other네. 다른 한쪽 팔보다 더 길더라라는 것을. 다음날 멜빈은 take A to B, 옷을 to the store, 가게로 가져가서는 try to, 애쓰다 노력하다, 시도하는 거지. Get a refund, 환불을 받으려고 했다. 자, refund에 대한 답은 뒤에 나와. 하지만 하지만 the people at the store, 가게의 점원들이 refuse는 to 쓴다. Refuse to give him his money back. 여기가 답의 근거지. Give him his money back. 돈을 돌려주다. 그래서 여기가 refund가 되는 거야. Because 왜냐? The clothing was on sale. 이 옷은 판매 중이었고 할인, 아니 할인 중이었고 there was a sign. Sign은 표시나 또는 간판 같은 걸 말해. 표지판. 그러니까 뭔가 표지판이 있었던 거야. 어떤 표지판? That said 관계대명사네 말하고 있는 뭐라고? 모든 판매가 최종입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 All sales are final. 요 말이 환불 불가라는 뜻이야. Final sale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게 최종 판매가 아니라 환불 불가 판매를 final sale이라고 해. 환불 불가 이런 의미 알아두면 좋겠다, 그치? 자, 예문은 이렇게 쓰면 되고 선택지에 3번 선택지에 보면은 receipt라는 단어. 자, 요거 P 발음 안 한다. receipt라고 하는데 receive 하는 거야. 영수증이겠지? receipt, 영수증. 여기까지 단어 챙겨놓고 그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자. 자, 19번. Praise yourself. 스스로를 칭찬하라. For your success on test. 시험에 네가 성공한 것에 대해서 너 자신을 칭찬하라. 자, 칭찬하다라고 하면은 우리 compliment 이렇게 I가 들어가는 compliment. 선생님이 I, 꼬마 i를 칭찬한다 이렇게 많이 이야기했지? 칭찬, 얘는 명사도 되고 동사도 돼. 칭찬, 칭찬하다. 근데 이 단어 compliment e가 들어가는 얘는 우리가 보어를 이야기할 때 요 compliment를 쓴다고. 그래서 보충이라든지 보완이라는 의미를 갖게 된다. 성공에 대해서 칭찬하라. 시험의 성공. 뭐 하기 위해? To keep your motivation high. 자, 여기 high가 높게 유지한다. 형용사지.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게 유지한다. 이렇게 목적 보어를 형용사로 취하는 동사 잠깐만 정리하고 갈까? 동기부여를 하기 위해서 잡아. 우리 생각하다 4개 한번 써봐. Think, find, consider, believe. 그 다음에 keep, leave, make. 자, 한번 써보자. Keep, leave, make까지. 이렇게 쓰면은 얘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 보어로 자, 명사나 형용사가 올 수 있는데 대개의 경우가 형용사가 많이 온단 말이야. 그래서 형용사가 종종 오는 그런 단어. Keep your motivation high. 동기부여를 해주기 위해서 너의 성공에 대해서 너를 칭찬하라. When you don't do well on a test, 테스트에서 망하게 되면 넌 아마 너 스스로를 벌할 것이다. By going over and over. 원래 go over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검토하는 거야. Over and over가 over and over라는 단어가 반복하다야. 반복하여. Over and over again. 그러니까 계속해서 반복하여. Every mistake. 모든 실수를 곱씹어 보는 거지. Go over every mistake. Go over every mistake를 한 번 더 써서 반복한, 강조한 거야. In your head. 자, 네 머릿속에서. What do you do when you succeed? 네가 성공했을 때 무엇을 하는가? Even if 뭐일지라도 it's a small success. 작은 성공일지라도 넌 성공했을 때 뭐하니? Even if 뭐뭐일지라도. 빈칸이 중요하다. 뭐가 중요하냐? 칭찬이 중요하다. 이 말일 것 같은데 좀 더 가보자. You'll get motivation for the future test. 미래 테스트에 대한 motivation, 동기부여도 얻게 되고 you feel less worried about future tests. 미래에 대한 테스트에 걱정도 덜하게 된다. So, 그래서 성공적인 테스트를 했으면 treat yourself. 이게 답이지. 너 스스로에게 treat, 한턱 쏘아라. 대접하라. By having a special meal. 여기 뒤에는 밑줄 안 쳐도 뭐뭐 함으로써 스스로에게, 자, treat는 대접하다 이런 말이고 한턱 쏘다라는 거야. 한턱 쏘고 대접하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병렬 구조 봐. Relaxing evening을 가지고 또는 by doing something else you enjoy. 네가 즐길 수 있는 어떤 것을 하고 이럼으로써 by ing 뭐뭐 함으로써 너 스스로를 대접하라. Treating yourself 답이지. Treating yourself. 너 스스로를 대접한다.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은 여기 나오는 praising yourself하고 비슷하지. 답이 될 수 있는 거는 4번이 돼야 되겠네. 자, 예문 쓸 단어 두 개만 정리해 볼게. 먼저 compliment, 이거 예문 써와. compliment 칭찬하다. I 들어가는 칭찬하다. 이거 예문 써오고 두 번째 예문 써올 단어는 저기 선택지 2번에 보면은 review a test가 있는데 review 다시 보다, 복습하다인데 요거 예문 하나 써오면 되겠다. 이거 예문 써오고 그 다음에 단어 한 개만 더 보고 가자. 여기에 빈칸 다음 문장 보면은 feel less worried about 하는데 be worried about이라면은 뭐뭐에 대해서 걱정하다라는 뜻인데, 자, 걱정하다 이거 동의어 쪽만 보자. About이 들어가. Be concerned about. 자, be anxious about. 자, 이렇게 걱정하다 세 개 외워놔. Be worried about, be concerned about, be anxious about. 이렇게 걱정하다 세 개 꼭 외워두도록 하자. 그 다음에 20번이야. 보자. Smoking is restricted or banned. 흡연이라는 것이 restricted, 제한되거나 금지되어 있다. In almost public places. 거의 모든 almost all. 저 이 표현 일단 restrict 제한하다 이거 예문 써보고 제한하다, 제한되다, 제한하다, 제한.
제한되어 있다. Ban은 금지야, 금지되어 있다. And almost all. 자, 이거 한번 봐봐. Almost가 거의인데 almost 다음에 이게 좀 많이 쓰는 게 almost every나 almost any나 almost all, almost all, almost every, almost any. 이거 정말 많이 쓰거든. 이 표현 자체 거의 모든 이런 말이야. 거의 모든, 거의 모든 공공의 장소나 장소에서 제한이 되거나 금지되어 있다. 그리고 cigarette companies, 담배 회사들은 are no longer, 더 이상 뭐뭐 않다지. 더 이상 허락받지 않는다. 허락받는 거지. Allow 목적어 to 부정사의 수동태야. 잘 봐. Allow 목적어 to 부정사를 수동태로 고치면은 be pp be allowed to가 된다. 뭐뭐 하도록 허락받다. 이렇게 해석해. 자, 더 이상 광고하도록 허락받지 않는다. 버스나 지하철, 버스나 기차 또는 billboard. Billboard는 길 거리에 있는 그 큰 광고판을 말해. 우리 기차 같은 거 타고 다니다 보면은 billboard 있잖아. 그리고 뭐 아니면은 큰 건물 위에 꼭대기에 있는 것도 billboard야. 아주 큰 광고판. 그 다음에 TV나 많은 잡지에서 almost every, 또 almost every지. 모든, 거의 모든 사람들은 알고 있다. Almost all, almost every. 명사절이 있네. 네. Smoking이 암을 유발한다. 그리고 심장병을 유발한다. 그 다음 봐봐라. 또 that이 있지. 명사절. 병렬 구조야. Knows that it can shorten your life. 너의 목숨을 줄일 수 있다. Shorten이 동사네. By는 뭐뭐만큼. By 14 years, 14년만큼 또는 or more. 그리고 자, 병렬 구조. And that. 그래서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 거 that, that, and that. 병렬 구조야. 이 습관은 have cost a smoker, 흡연자에게 수천 달러 1년에 a year, 1년에 수천 달러를 치르게 할 수도 있다. 대가를 치르게 할 수도 있다. Cost는 돈이 들게 하다. 대가를 치르게 하다. 흡연이라는 것은 빈칸이다. 뒤에 나온 말 답이거든. Addictive, 중독성이 있다기 때문에 답은 1번이야. 끊기 어렵다. 왜냐? Tobacco. Tobacco가 담배는 contains, contain 포함하다야. 니코틴, 니코틴을 포함하는데 니코틴은 highly는 매우지, 매우. 아까 high는 높은 거고 high는 매우야. Addictive, 중독성이 있으니까 addictive, 중독성이 있다. 헤로인이나 다른 중독성 있는 약들처럼, 마약처럼 심신은 아주 재빨리 become so used to. 자, 예문 쓸 단어 become used to. 익숙해지다라는 표현이지. 익숙해지다.
자, be used to 괜찮아. used to 다음에 ing나 명사 나와서 익숙해지다라 그랬지? 자, 익숙해지다, 익숙해지다 또는 익숙하다. 이 표현 예문 찾아와. 니코틴에, 담배에 있는 니코틴에 익숙해진다. 이런 거고, 전체적으로는 <clears throat> 그렇게 어렵지 않지. 담배라는 것은 중독성이 있다. 자, 21번 가보자. The word tip, tip이라는 단어는 comes from, come from. 자, 예문 찾아올 첫 번째 단어가 come from이야. Come from, come from. 뭐뭐로부터 나오다라는 come from의 동의어도 좀 외워놓자. Come from, stem from, arise from, derive from까지. 뭐뭐로부터 나오다 이런 뜻이야. 자, 팁이라는 단어는 아주 옛날 영어의 slang word부터 나오는데 that means to give, 준다라는 의미를 가진 주격관계대명사다, 그치? 이것은 noun, 명사이기도 하고 verb, 동사이기도 하다. 미국인들은 대개는 사람들에게 팁을 준다 in places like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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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소에서. A tip, 여기는 이제 동사로 썼고, 그치? 여기는 명사로 썼지. 동사와 명사는 뜻이 다른 거야. 같은 게 아니다. 이네 이번 시험에서도 이거 물어봤었지? 명사와 동사일 때 use를 가지고 물어봤었잖아. 자, 팁은 shows that 이하를 보여준다. 명사절. 고객이 is pleased, 만족해한다. pleased는 여기서 만족, 만족한. Be pleased with the service, 서비스에 만족한다라는 것을. 요거는 by가 아니라 with를 쓰는 이런 수동태로 중요하지. Be pleased with, be satisfied with. 때때로 가진주어 구문이다. It's hard, 어렵다. 뭐 하는 것은 to know how much to tip, 얼마의 팁을 줘야 되는지 아는 것은 어렵다. The size of the tip, 팁의 크기는 대개는 depend on the service, 서비스에 따른다. 서비스에 의존한다. 네가 확신하지 못하지. 얼마나 줘야 될지 확신하지 못할 때 do 명령문이다. 행하라. What you feel is right. 잘 봐. 여기 you feel을 괄호로 딱 이렇게 쳐보면 돼. What is right? 올바르다라는 것을 행하라. 네가 느끼기에 올바르다는 것을 행하라. 자, 이거 좀 이따 설명할 거야. You don't have to. Don't need to. 자, don't have to. 자, 해서는 안 된다가 아니야. 불필요하다 이거. Have to는 해야 한다지만 얘는 don't have to는 금지가 아니라 don't need to. 필요가 없다야. Need not 이렇게 쓰기도 해.
Don't have to, don't need to, need not. 너는 팁을 줄 필요가 없다. Bad service에 대하여. 만약 네가 a bigger tip을 very good service, 너는 큰 많은 이런 팁을 좋은 서비스에 대해서 줄 수 있다. Remember though, 이렇게 단독으로 쓰는 경우는 however지. 하지만 기억하라. 너의 행동이라는 것이 더 중요하다. 돈보다. 그래서 너의 행동이 돈보다 더 중요해. 팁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돈이 아니라 너의 마음가짐, attitude, 태도나 행동이야. 그래서 답은 4번이 돼. 팁을, 그러니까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에게 존중심을 보여주어야 한다 라는 거고, 답 자체는 좀 쉬웠고, 다음에 내가 여기 아까 그 do what you feel is right 이 부분 잠깐 밑에다가 공간이 많은데 따로 자, 이거 한번 써봐. 관계절 내의 삽입구문 봐. The boy가 주어다. Who I thought was honest deceive, deceive 속이다야. 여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관계절이지. 근데 잘 봐라. 이렇게 되지. 이 구조가 이해돼? 잘 봐. 이게 두 개의 문장을 나누면은 The boy deceived me야. 관계절의 문장을 내가 써보면은 원래 이런 문장이지. 봐봐. I thought the boy he야. I thought he was honest야. 이게 이해가 돼야 돼. I thought 다음에 he가 나오다 보니까 이 he가 who로 바뀌는 거야. 이게 주격이야, 주격. 목적격이 아니야. 주격이고 who가 앞으로 간 거지. Who I thought was honest. 이게 관계절 내의 삽입구문의 구조야. 봐봐, 똑같아. He just done. 그는 한다. 무엇을? 여기가 목적어 부분이야. 봐. What he believes is right. 아까하고 똑같이 그가 믿기에 옳은 것. What is right? 이렇게 되는 거야. 얘도 관계절의 문장을 따로 뽑으면은 봐봐라. He believes it is right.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이제 선행사가 있으면은 요 it을 which로 바꿨겠지만 선행사가 없으니까 요 it을 what으로 바꾼 거지. 그래서 what의 위치가 앞으로 가니까 what he believes is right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패턴에서 I thought나 he believes나 이런 패턴이 관계절 속에 삽입구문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 알겠지? 자, 요 패턴 밑에다가 정리해놓고 공부해 두도록 하자. 자, 22번부터 25번까지도 네 문제 동시에 볼 테니까 문제 풀고 또 보도록 하자.